안녕하세요. 민트와 초코의 초코입니다. 오늘은 이 카메라를 만들어 볼 건데요. 어, 제 쪽으로 하면은 이렇게 해요. 여기 가운데를 누르면 이렇게 펴지는 건데 너무 많이 해서 이게 저절로 되거든요. 그거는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요. 이렇게 펴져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요. 어, 일단은 색종이를 반으, 아니, 세모로 접어주세요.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세모를 이렇게 접은 다음에는 다시 펴주셔서, 펴주셔서 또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펴주시고요. 또 이렇게 방석접기 아시죠? 방석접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방석접기를 해주셨으면 어, 뒤집어 주셔서 여기 또 방석접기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셨으면요. 다시 뒤집어 주세요. 그럼 이렇게 되죠. 어, 여기서 잠깐, 여기서 또 방석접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방석접기를 다 해주셨으면요. 이제 또 뒤집어 주셔서 여기 있죠? 여기를 이렇게 펴주셔서 이런 사각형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이쪽도 해주시는데 이 양쪽을 안 해주, 안 해, 안 해, 하면, 하시면 안 되거든요. 이렇게요. 그럼 양쪽 옆이 완성이 됐는데 이제부터 좀 어려워요. 이제 이쪽도 펴주시는데 이렇게 펴주시고 이걸 두 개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벌려주셔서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이걸 먼저 반으로 접었어야 됐는데요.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자꾸 까먹어서요. <laughs> 이렇게 펴주신 다음에 이렇게 살짝만 벌려주신 다음에 이거를 보세요. 여기 뒤에 쪽에서 어, 여기를 이렇게 눌러주시면서 이렇게 해주시는 건데요. 이게 좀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 어, 다시 보여드리지는 못할 것 같은데, 어, 여기를 잘, 어, 이쪽도 똑같으니까 이쪽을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요. 그런 다음에 조금만 벌려주신 다음에 여기를 밑에서 이렇게 가운데를 슉 눌러주신 다음에 이렇게 접어주시면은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쪽은 좀 안 됐네요. 이렇게. 이렇게 되셨으면요. 이제부터 간단해요. 어, 이렇게 놓은 다음에 여기는, 여기는 뒤쪽으로, 여기는 앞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거를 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거 두 개를 연결해주세요. 이렇게요. 그럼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제 완성이거든요. 뒤에서 이렇게 가운데를 누르시면 이렇게 돼요. 앞, 앞에를 보고 보여드릴게요. 이게 잘 안 접히실 수도 있어요. 저는 이거 한 번에 됐는데요. 안 접히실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안 접힌다고 포기하시지 마시고 계속 도전해보세요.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누르면서 가운데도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요. 이상으로 어, 민트와 초코의 초코였습니다.